첫 번째 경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경기는 김상효 선수 대 올리버 아포스톨 선수입니다. 두 선수는 이미 2021년, 2020년 2년 동안 굉장한 기량들을 다 뛰어나게 보여주신 선수들이시죠.
네, 맞습니다. 이제 두 선수 모두 이제 우승에 굉장히 가까웠던 선수들이고요. 그리고 여전히 지금도 잘 던지시기 때문에 어떤 선수가 이길지 쉽게 예측할 수 없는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근데 올리버 아포스톨 선수 같은 경우는 이제 저희가 이제 코로나가 굉장히 이제 성행을 하면서 이제 마스크를 끼고 던져야 되는 상황에서 굉장히 불편함을 호소했었는데요.
네.
이번 대회 스탯을 봤을 때 이래 이제 그런 불편함을 좀 많이 이겨낸 것 같이 보이고 있습니다.
자, 지금 디들이 시작된 거네요.
네, 맞습니다. 김상효 선수는 bull 끝쪽에 위치한 것 같습니다.
자, 약간 비슷하지 않았나 싶은데요.
올리버 아포스톨 선수의 선공으로 시작되네요.
살짝. 그렇습니다. 자, 첫 번째 경기 시작합니다. 501 올리버 아포스톨 선수의 성공으로 시작됩니다.
네, 첫 경기의 첫 세 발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렇죠.
스타트를 톤80로 시작하는 올리버 선수입니다.
좋습니다. 톤80로. 야, 완전 첫 경기에 첫 발인데 긴장감이 있을 텐데 전혀 개의치 않은 선수의 모습입니다.
그쵸. 김상효 선수 첫 번째, 두 번째 발은 살짝 빠졌고요. 그래도 마지막 발 20 트리플 들어가면서 그래도 점수 쫓아가고 있습니다.
그렇고요. 그렇습니다. 자, 올리버 아포스톨 선수. 약간 왼쪽으로 빠졌고요. 23, 23.
135점 기록하면서 선공 2점 굉장히 잘 살리고 있습니다. 네, 김상효 선수는 이제 첫 번째 레그가 이제 후공 스타트이기 때문에 이제 빠른 시간 내에 20 트리플 그리고 각 트리플 라인 감을 잡아서 선공인 레그 확실히 가져가야 합니다.
네.
이제 두 번째 크리켓 같은 경우는 김상효 선수의 선공이기 때문에 이제 20 트리플을 던지면서 두 번째 크리켓 확실하게 가져가야겠죠. 네, 다시 한번 19 트리 보나요?
오, 왜 19로 내려온 건가요?
일단 19 트리플이 들어간다면 이제 90점이 남기 때문에 조금 더 마무리하기 편한 어레인지를 남길 수 있어서 아마 내려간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네, 올리버 선수 144 어레인지 남겨놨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124점. 이러면 16 트리 가나요? 네, 16 triple try를 했었습니다.
네, 좋습니다.
네, 이러면 김상효 선수 이번 라운드에 굉장히 어레인지 잘 만들어 놔야 합니다.
그렇습니다. 보통은 좀 날이 쌀쌀해지면은 초반부에는 손이 많이 얼어들 계신데 오늘 다들 일찍 나오셔서 미리미리 손을 푸시더라고요.
아, 맞습니다. 네, 다들 이제 모든 선수들이 이제 몸을 많이 풀었기 때문에 좋은 경기 시작부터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마지막 16더블로 아하. 아, 깔끔한 마무리.
마지막 발 16더블로 깔끔하게 마무리를 해내서 첫 번째 레그 올리버 선수가 가져가게 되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첫 번째 라운드 올리버 아포스톨 선수가 가져가게 되었는데요. 뭔가 원래 첫 번째 시합은 조금 더 길게 가져가는데 너무 빨리 끝나니까 허전하네요, 괜히.
아, 그쵸. 보통 이제 5라운드 안에 다 끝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바로 크리켓으로 갑니다.
네, 김상효 선수 아까 전에 이제 20 트리플 그래도 잘 들어갔거든요.
네.
네, 그래도 24마크로 20점 가져갔고요. 올리버 선수는 여기서 19, 6마크면 마지막 발 20 triple try 할 수 있습니다.
와우.
네, try 하겠죠? 20 트리플. 아, 살짝 빠졌습니다.
아, 살짝 아쉽네요.
네, 이렇게 되면 김상효 선수 점수 두 발 가고 마지막 발 지우러 갈 수 있습니다.
올리버 아포스톨 선수는 이 크리켓 할 때 정말 눈길을 끄는 것 같아요.
네네. 아, 크리켓 어떤 점에서 눈길을 끄신다는 거죠?
아, 뭐랄까요. 적중률이 높다라는 느낌? 제가 이게 전문적으로 많은 선수들을 보지 않았지만 이번 대회 때마다 계속 선수들을 보는데 올리버 아포스톨 선수가 뭔가 되게 매서운 눈빛으로 잘 들어가는 <laughs> 느낌을 많이 받는 것 같더라고요.
아, 그쵸, 그쵸.
그래서 이번에 64강에서 16강까지 올라올 때도 최고 MPR 기준으로는 지금 올라온 선수 중에 가장 높은 기록을 기록했습니다.
네네. 아, 6.12 기록했나요?
그렇습니다.
네, 김상효 선수 여기서 18 트리플 오픈만 한 상태였고요.
많이 아쉬워하시네요.
이러면 올리버 아포스톨 선수가 첫 발부터 18 트리플 볼 수 있겠죠.
네, 지웠고요.
바로 17 가나요?
자, 살짝 옮깁니다.
네, 살짝 위에 꽂혀서 타겟이 가렸기 때문에 옆으로 옮긴 것 같습니다.
최고 MPR 아까 올리버 선수가 6.11이라고 하셨는데 혹시 2등 6.0 던지신 분 누구신지 아시나요?
잠깐만 1초만 주세요. <laughs> 박여준 선수네요.
아, 네, 맞습니다.
<laughs> 갑자기 왜 낸 거예요, 퀴즈?
그냥 혹시 어디까지 조사하셨나 하셔서 궁금하셔서.
<laughs> 준비해오고 있습니다. 네. <laughs>
네, 올리버 아포스톨 17 영역 가져왔고요. 이러면 공격적으로 16, 15 보겠죠?
그렇습니다. 자, 마지막.
네, 그래도 16 트리플은 가져왔고요.
네.
이렇게 되면 김상효 선수 15 트리플 최대한 넣으면서 점수 역전해줘야 됩니다.
자, 15만. 자, 영역 가져왔고요. 점수까지.
네, 5 마크로 30점 가져왔고요. 이러면 올리버 아포스톨 선수 여기서 3발 다 써서 15 지원한다면 이번 경기 유리하게 가져갈 수 있습니다.
약간 빠졌어요.
마지막 발은 이제 만약에 15를 던졌다가 싱글이 들어간다면 김상효 선수가 이제 점수를 되게 많이 쫓아올 수 있기 때문에 마지막 발은 이제 점수를 가봤던 것 같습니다.
네. 자, 점수 역전했고요.
네, 여기서 19 트리플이 들어간다면 두 발 써서 15 지원할 수 있겠죠. 19 한 번 더. 네, 19 3마크 해서 6점 리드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일단 세 발을 다 써서 점수를 챙겼습니다.
네, 김상효 선수는 여기서 15 트리플을 최대한 넣으면서 점수를 더 벌려야겠죠.
오. 오.
와, 굉장히 공격적인 이제 운영이었어요.
역시.
이제 두 번째 발이 19 싱글이 들어간다면 더 불리한 상황이 됐을 텐데 19 트리플이 들어가고 마지막 발도 15 트리플이 들어가서 점수도 벌리고 영역까지 지원한 김상효 선수였습니다.
네. 네. 또 김상효 선수가 역전의 명수잖아요.
아, 네, 그렇죠.
지금 갑자기 뒤에 텐션이 뭔가 올라오시는 느낌이에요.
네, 갑자기 이제 분위기를 바꾼 느낌이죠.
그쵸?
네, 마지막 발은 16 트리플을 봤던 것 같고요. 이렇게 되면 김상효 선수 세 발로 17, 16 지원할 수 있습니다.
네, 뭔가 기회가 온 것 같습니다, 지금.
네, 17 싱글임 지우죠. 네, 여기서 깔끔하게 영역 지원했습니다.
야, 갑자기 바로 역전이 연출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갑자기 분위기가 바뀌었죠.
하지만 끝까지 봐야겠죠? 자, 불.
해트트릭을 하면서 bull 영역을 갖고 갔고요.
가서, 하지만, 네.
이러면 김상효 선수가 세 발로 bull 영역 가져간다면 이번 레그 가져갑니다.
아, 이러면 점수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아, 살짝. 아하.
아, 이러면 올리버 아포스톨 선수 bull 2마크에 15 2마크면 이번 레그 브레이크하게 됩니다.
예. 아, 두 선수 다 지금 약간 흔들리는 것 같습니다.
아, 네, 맞습니다. 근데 이제 두 선수 모두 다 이제 bull을 한두 칸씩 빠지고 있기 때문에 이제 굉장히 많은 샷 미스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요. 아이고. 재밌네요.
네, 아무래도 긴장감 때문에 bull이 조금씩 빠지는 것 같습니다.
<laughs> 네. <laughs>
네, bull one mark면 끝납니다. 아, 살짝 또 빠졌습니다.
와, 지금 몇 번째 계속.
아, 이러면 올리버 선수 bull 3마크가 필요합니다. 점수 역전까지는. 네, D bull이면 지우러 갈 수 있어요. 아, 이러면 bull을 던져서 점수 역전해야겠죠.
자, 네, 점수 역전됐습니다. 자, 어느새 11라운드까지 왔네요.
네, 그래서 첫발 15 트리플 들어간다면 bull 갈 수 있는데요.
아, 들어갔습니다. 불.
아, D bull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아. 네. 아, 두 선수 엎치락뒤치락 하다가 결국 김상효 선수가 이번 라운드 챙겨갔습니다.
네, 결국 마지막에 이제 15 트리플과 bull에서 이제 승부가 결정된 두 번째 레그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저희 이거 계속 보면서 채팅창에서도 와, 흐름이 계속 바뀐다고 분위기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고 있다. 다들 뭔가 긴장되게 같이 보고 계십니다.
세 번째 크리켓은 올리버 선수의 선공으로 진행되겠습니다. 스타트 톤에이티를 하는 올리버 선수입니다.
네. 토네이트 벌써 두 번 나왔어요.
아, 네, 맞습니다.
저 이번 이제 3라운드인데 두 번 나왔습니다.
근데 제 개인적으로는 이제 크리켓 성공해서 상대가 이제 톤에이티를 하면서 시작을 하면 굉장히 압박감이 심하다고 느껴서
네. 네. 아, 그럴 것 같네요.
이번 톤에이티 굉장히 의미가 큽니다. 네, 바로 공격적으로 갑니다.
와우. 자, 18?
네, 그래서 17까지 보겠죠?
와우.
아, 여기서 2연속 9 마크 white horse가 나옵니다.
와우. 와. 이게 가능합니까? <laughs> 와, 화이트 horse가 나오다니요.
정말 대단하네요, 경기력이. 네, 김상효 선수 16 two mark 했고요. 이렇게 된 경우 올리버 선수 16, 15 모두 다 이번 라운드에 가져갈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와, 이번 경기.
아, 여기서 7 마크 997 MPR 8.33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와. 우와.
이렇게 되면 김상효 선수는 다음 레그 501 성공이기 때문에 이제 이번 레그 조금 더 이제 긴장감을 풀고 조금 더 20 트리플의 다음 레그에 집중을 해야겠죠.
네. 아. 네. 이런 경기 혹시 본 적 있으신가요?
올리버 선수가 이전에 우승할 때도 이제 3연속 9마크를 쏜 기록이 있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다시 해트트릭 또 나왔고 해트트릭과 함께 마무리가 됐습니다.
NPR 새로운 기록이네요.
끝났어요.
7.0 갱신을 했습니다.
와, 엄청났네요. 자, 그럼 다음 501로 갑니다.
네, 김상효 선수의 성공인인 만큼 이번 레그 김상효 선수가 확실하게 가져가야겠죠.
와, 저렇게 앞에서 한번 당하고 나면은 뭔가 멘탈이 흔들릴 것 같거든요.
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조금 더 진정을 시키고 이제 긴장을 조금 더 풀고 이번 레그 20 트리플 확실하게 던져줘야 됩니다.
네. 만약에 박수현 해설위원이 방금과 같이 올리버 아포스톨 선수와 같은 상대를 만나서 저렇게 당했다 하면은 멘탈을 잘 지켜내실 자신이 있으신가요?
저는 오히려 저렇게 압도적인 스탯을 보이면서 올리버 선수가 쏜다면 저는 오히려 더 괜찮습니다.
응.
네.
오, 왜요? 그냥 어떤 의미로?
제가 잘 쏴도 이길 수가 없던 경기니까.
이미 마음 내려놓고?
네.
<laughs> 아, 알겠습니다. <laughs>
성공해서 이제 방금 같은 스탯이 나온다면 그래도 다음 레그 내가 성공이니까 조금 더 자신감 있게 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그래서 60점, 45점 기록했습니다.
자, 조금, 아쉬운 점수들이.
이러면 올리버 선수가 이번 레그 지금 성공 뒤바뀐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네, 좋습니다.
140점 기록했습니다.
로턴.
지금 올리버 선수 같은 경우는 20 트리플 타겟을 조준할 때 위아래로 조금씩 흔들렸는데 김상효 선수 같은 경우는 1, 2라운드 좌우로 조금 빠졌습니다.
마지막 또 들어갔으면 좋았을 텐데 그래도 로우 톤입니다.
네, 그래도 다음 라운드에 이제 어레인지를 충분히 노릴 수 있는 점수 남겨놨습니다.
자,
네, 121점 남겨놓은 올리버 선수고요. 이렇게 되면 김상효 선수가 140점 이상 기록해서 좋은 어레인지 남겨야겠죠.
그렇습니다.
이번 라운드 어레인지를 남기지 못했습니다. 이러면 올리버 아포스톨 선수 121점 6발 기회 있습니다. 네, 17 트리플 보나요? 네, 다시 20 트리플
네.
64점 남겨놨습니다.
자, 김상효 선수. 자, 27위 싱글 27위로 로브.
네, 그래도 106점 남겨놨습니다.
네.
올리버 선수 첫발 16 트리플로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어떻게 마무리를 하시려나.
네,
자,
16더블 남았고요.
와우.
아, 끝냈습니다.
오, 깔끔합니다.
아, 올리버 선수가 8강 1경기를 3대 1로 가져갑니다.
야, 브레이크 했네요. 그렇습니다. 특히나 마지막 라운드는 우리 김상효 선수가 성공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올리버 선수가 가져가면서 브레이크 해내면서 이번 8강의 첫 번째 진출, 4강으로의 진출자가 되는 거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4강 첫 번째 진출자가 되었죠.
그죠? 그렇습니다. 자, 올리버 아포스톨 선수 대 김상효 선수의 경기가 종료가 됐습니다. 올리버 아포스톨 선수가 승, 패, 승, 승 이렇게 하면서 첫 번째 4강 진출자로 결정이 났습니다. 저희 지금 <laughs> 보면서 많은 분들이 같이 멘탈이 흔들리신 것 같더라고요.
그렇죠, 그렇죠.
모두 같은 분들이 올리버 아포스톨 선수의 그 경기력을 보면서 김상효 선수한테 이입이 돼가지고 모두 다 멘탈이 흔들리는, 멘탈 부서졌다라는 표현들을 다 같이 쓰고 계셨습니다. 자, 2021 온라인 퍼펙트 코리아 7차 대회 첫 경기부터 오늘 왜 기대해야 되는지 바로 증명해내는 그런 순간들이 계속해서 이어졌습니다. 굉장히 압도적이다라는 표현까지 나올 정도로 아주 재미있는 경기가 펼쳐졌는데요. 자, 오늘 나머지 경기들도 상당히 기대가 되네요.
네, 맞습니다. 이제 남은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경기 역시 모두 이제 우승을 해본 경험이 있는 선수도 있고요. 심지어 입상까지 다 해본 선수들이 남아있기 때문에 남은 경기도 굉장히 재밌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다음 경기는요. 같은 홈숍에서 이름도 비슷한 형제가 아니냐라는 이야기가 나왔던 이진욱 선수 대 이진혁 선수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저희 잠시 후에 돌아오겠습니다. 멀리 가지 마세요.